오늘 YTN에 그 장성호 낚시금지 이슈에 대한 기사가 떠가지고 내용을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고, 그 기사화돼서 메이저 언론에까지 나오는 거 보니까 그 장성호 낚금에 대해서 진짜 많은 낚시인들이 위기감을 느끼고 또 한편으로는 부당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자, YTN에 오늘 기사가 올라왔고 제목은 장성호 낚시금지 예고에 낚시인들 분노 점점점 행복추구권 등 헌법 위배 국민청원 전개. 최근 장성호가 낚시로 인한 수질 오염으로 낚시금지구역 지정에 따른 행정예고가 내려졌다. 장성군은 주된 지정 이유로 낚시행위 등으로 인한 환경오염으로 수질관리 필요와 농어촌공사의 자체관리 한계를 들었다. 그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민원을 넣으신 분들이 오늘부터 답변을 받기 시작했는데, 답변은 뭐 어느 정도 예상했지만 좀 원론적인 답변, 뻔한 답변. 그 중에서도 농어촌공사에서 이제 더 이상 관리 계도가 힘들어서 요청을 해서 그렇다라는 건데, 근데 장성호를 많이 가신 분들의 의견에 따르면 한 번도 이 관리나 계도 활동을 하는 걸 본 적이 없다라는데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해가 안 된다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에 낚시인들은 1976년 완공 이래 40여 년 동안 전국의 많은 낚시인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온 낚시터를 빼앗긴 데 대해 울분을 토하고 있다. 그 메이플 스토리 서정은 작가, 이분은 이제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죠? 자작 lure로 유명하고 그 다음에 그 실제 프로게임도 뛰시고 여자분인데 굉장히 열심히 낚시하세요. 서정은 작가는 낚시가 수질오염의 주 원인이 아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도 수질오염을 이유로 낚시를 금지하는 것은 낚시할 마땅할 권리를 빼앗는 것이다 고 말했다. 그리고 밑에 표가 나와 있는데 그 낚시 허용 저수지랑 낚시 금지 저수지 수질 등급을 비교한 표가 있는데, 낚시 금지 저수지들이 수질 등급이 더 안 좋아요. 낚시 허용 저수지들은 평균 8.5 해서 5등급. 근데 낚시 금지 저수지들이 평균 10.9 해서 6등급. 이어 안지현 작가는 물 공간은 모든 사람들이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야 하는 곳인데 오로지 낚시만을 금지시키는 것은 지나친 처사다고 밝혔다. 수상 레저, 수상 스키, 제트스키 이런 거는 금지 안 하죠. 그대로 놔둡니다. 이어 낚시인들이 현지 맛집이나 카페, 숙소 등을 이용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고, 몇 해 전부터는 자신의 쓰레기는 물론 남이 버린 쓰레기도 가져오는 낚시터 환경 캠페인을 자발적으로 벌여오고 있다. 이제 배스낚시 말하는 거죠. 배스낚시인들이 이제 최근 2, 3년 전부터 그 쓰레기 치우는 운동을 하고 있죠. 부디 장성군의 낚시인에 대한 따뜻한 행정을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또한 송기섭 FTV 제작위원은 지자체가 지역민들이 아닌 전 국민을 대상으로 낚시를 금지시키는 것은 헌법 10조 행복추구권, 34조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권리를 빼앗는 것으로 위헌의 소지가 다분하다고 밝혔다. 그리고 여기 그 마왕 김웅님이 올린 청원 그 진행되고 있는 것도 나와 있고, 낚시하는 시민연합 김욱 대표는 이번 장성호 낚시금지 행정예고는 최고의 국민 레포츠로 부상한 낚시에 대한 부당한 행정 편의주의로 이로 인해 제2, 제3의 장성호 참사가 전국으로 확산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고 우려했다. 이게 진짜 걱정되는 거죠. 한편 지난 11일 긴급하게 진행된 FTV 특별대담에 한국낚시협회 김정구 회장과 한국루어낚시협회 이찬구 회장이 출연해 협회 차원에서 강력하게 대처할 것임을 밝혔다. 한국루어낚시협회 이찬구 회장은 낚시가 수질오염을 시킨다는 정확한 데이터와 근거를 제시하지 않고 민원을 핑계로 금지시키는 것은 행정편의주의적인 발상이고 처사다고 말했고, 한국낚시협회 김정구 회장은 장성호도 안동호나 충주호처럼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낚시 친화적인 필드로 만들어 지역경제 활성화 등 서로 상생할 수 있는 해결책을 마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밝혔다. 현재 두 단체는 장성군의 낚시 금지구역 지정에 반대한다는 의견서를 제출한 상태로 향후 장성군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자, 기사 내용은 여기까지고, 제가 한 가지만 좀 덧붙이자면 지금 평택호 있죠. 평택호도 낚시 금지되기 직전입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이 장성호 낚시 금지 남의 일 아니고, 그래서 별 영향력도 없는 그 보잘것없는 유튜버지만 제가 이제 관련된 영상을 계속 올리는 거고, 그 배스낚시 안 하시는 분들 또는 그 지역민으로 보이시는 분들, 이 제 영상에 이제 비난하는 댓글, 심지어는 인신공격, 그리고 쌍욕까지 댓글이 달려요. 제가 그런 것까지 겪으면서 이제 영상을 계속 올리는 거는 이거는 남의 일이 아니고 진짜 제가 좋아하는 취미인 배스 낚시를 정말 향후 몇 년 뒤에는 강제로 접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위기감이 굉장히 커서 그렇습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